안녕하세요. 저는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인생이 참 즐겁고 남부러울 것이 없는 남자였습니다. 저는 번화가의 큰 건물 세 채를 가진 아버지 밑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하며 여유롭게 자라왔어요. 학창시절에는 운동을 했었는데 작은 부상도 있었고 또 계속 할 만한 재능까지는 없었어요. 그래서 겸사겸사 그만두고 외국으로 여행 겸 유학을 갔다 왔다가 지금은 아버지 건물 안에서 운동센터를 운영 중입니다. 그러다 저희 센터의 고객분의 소개로 피부과 의사인 지금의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유 있는 집안과 한창 운영이 잘 되고 있는 운동센터, 그리고 미모의 의사 와이프까지 제가 생각해도 저는 크게 아쉬운 게 없었습니다. 내놓으라 하는 부자도 아니고 제 꼴도 아니지만 제 기준에선 큰 고민도 걱정도 없이 하루하루가 평탄하고 좋았거든요. 불과 얼마 전 바로 그 일이 저에게 닥치기 전까지는요. 아내를 소개해 주신 분은 저희 센터에서 필라테스를 배우시는 회원분이세요. 그분과 자기 친구 내 병원에서 일하는 닥터가 있는데 외모도 예쁘고 성격도 좋더라며 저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중심을 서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회원분은 저희 센터 초창기부터 다 아니신 분이라 저랑 꽤 친해서 센터에서 만나면 개인적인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저보고 차 대표처럼 괜찮은 사람이 왜 아직도 장가를 못 갔냐며 자기가 중심 서도 되냐는 소리를 몇 번 하셨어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결혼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는 생각이었어요. 그치만 고객님이 일부러 신경 써서 소개해 주신다 하니 감사하다고 하며 소개를 받는다고 했죠. 그렇게 별 생각 없이 자리에 나갔는데 자리에 앉아있는 아내를 보고 한눈에 반했습니다. 차분한 분위기에 약간 차가워 보이는 인상이기도 한데 막상 대화를 해보니 잘 웃고 말투도 나긋나긋하고 여성스럽더라고요. 게다가 의사다 보니 대화 속에서 지적인 면도 많이 보였습니다. 제가 학창시절에 운동만 해왔어서 저랑 반대되는 지적인 여자가 이상형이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아내에게 빠졌고 만난 지 6개월 만에 속전속결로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아내는 결혼 준비 중에 저에게 고민을 털어놓더라고요. 결혼 전에 미리 말해야 할 것 같아서 뭔데? 우리 부모님 시골에서 어렵게 사시거든. 근데 서류에 도장만 안 찍었지 거의 남남이나 다름없고 나도 그런 게 다 상처가 돼서 왕래는 거의 없어. 연락도 잘 안 하고. 저는 밝아만 보이던 아내에게 그런 사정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학교 들어갈 때 등록금도 안 해주시려는 거야. 뭐하러 비싼 의대 가냐고 구박도 많이 하시고. 워낙에 시골 분이거든. 그래서 학교도 학자금 대출로 힘들게 다녔어. 그런 이유로 나 부모님과 거의 의절한 거나 다름없어. 자기 진짜 힘들었겠다.
결혼한다 말씀드리니 상견례하고 결혼식은 참석하신대. 근데 이런 거 어머님 아버님에게는 말씀 안 드렸음에 시작도 전에 책 잡히고 싶지 않아. 저는 아내의 말을 다 이해했습니다. 부모님 그늘에서 풍족하고 여유롭게만 살아온 저와는 다르게 혼자의 힘으로 커온 아내가 안쓰럽기도 하면서 한편으론 대단하고 멋지기도 하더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다고 했는데 아내는 조심스럽게 덧붙여 말하더군요. 그리고 내가 지금 병원 들어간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모아놓은 돈도 별로 없어. 학자금 대출도 상환해야 하고. 저는 무슨 말인지 알겠다고 했습니다. 결혼 준비에 관한 비용은 일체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결혼하면 제 통장도 다 맡길 테니 거기서 학자금 대출과 생활비 대출 받았던 금액도 전액 상환하라고 했습니다. 아내는 너무 고맙다며 저를 만난 건 큰 행운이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저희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특히나 아내를 예뻐하셨어요. 저랑 형 둘 다 무뚝뚝한 아들인지라 늘 딸이 하나 있었으면 하고 원하셨는데 아내는 성격도 곰살맞고 싹싹하게 자라는 데다 직업도 의사라며 특히나 더 좋아하셨죠. 그래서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며느리 예쁘다고 차까지 한 대 뽑아주셨습니다. 아내도 저희 부모님께 잘했고요. 그렇게 아무 문제 없이 행복하게 지내고 있던 무렵이었어요. 저희 아버지께서 하루는 저희 보고 집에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무슨 일인가 가보니 아버지 건물 안에 아내의 병원을 개원하는 게 어떻겠냐고 하더군요. 아내는 좋아했습니다. 아버지 건물인데다 아내 들어가는 비용도 아버지가 해주기로 하셨으니 아내 입장에선 싫을 이유가 없죠. 그렇게 아내는 다니던 병원은 그만두고 자기 병원 개원 준비로 한참 바쁘던 때였어요. 제가 집에다 센터 관련된 서류를 두고 온 게 생각나서 집에 잠깐 들렸는데 아내가 안방에서 누군가와 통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목소리가 몹시 화가 났더군요. 누군가와 싸우는 듯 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내가 다 돌려줄 테니까. 그리고 이렇게 불쑥 전화하지 마. 저는 누구랑 저렇게 전화를 하나 했습니다. 아내는 전화를 끊고도 씩씩대더군요. 누구랑 통화를 그렇게 해? 제가 방문을 밀며 그렇게 말하니 아내가 저승사자라도 본 양 화들짝 놀더군요. 어머 깜짝이야. 언제 왔어? 좀 전에. 누구랑 통화하는 거야? 막 싸우는 것 같던데? 그러자 아내는 당황한 얼굴로 말하는 겁니다. 아, 의대 동기야. 사소한 문제가 좀 있어서. 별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 아내는 그렇게 말하고 자리를 비웠습니다. 저는 늘 나긋나긋한 아내에게 저런 모습도 있구나 신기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났고 아내는 피부과를 개원했습니다. 개원을 축하하기 위해 아내의 선배와 동문들도 많이 오고 저희 부모님, 제 친구들도 와서 축하를 해줬습니다. 병원에는 여기저기서 보낸 화환과 꽃다발이 가득했죠.
그렇게 정신없는 시간을 보내고 손님들이 다 떠난 후 뒷정리를 할 때였습니다. 출장 뷔페 사람들과 아내, 병원 직원들 그리고 제가 남아있었죠. 저는 한쪽에 가득 모인 화환과 꽃다발들을 하나씩 보는데 보통은 축하 리본에 누가 보냈는지를 표기해 놓잖아요. 근데 유독 눈에 띄는 꽃바구니 하나가 있는 겁니다. 짙은 보라색 꽃이 한가득인 꽃바구니였어요. 그 꽃바구니의 축하 리본에는 그 어떤 글귀도 없더군요. 이건 누가 보냈을까 생각하며 들어서 살펴보니 깊숙한 곳에 카드 하나가 꽂혀 있는 거예요. 저는 아내에게 바로 줄까 하다가 궁금해서 그냥 제가 열어봤습니다. 그런데 그 카드를 보는 순간 저는 들고 있던 꽃바구니를 놓칠 뻔했습니다. 그 카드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이제 내가 원하는 걸 다 이뤘네? 축하해. 언제나 뒤에서 응원할게. 당신의 남편으로부터. 남편이라니? 이게 무슨 소리인가요? 남편은 전데요? 순간 벙찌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든 생각이 잘못 온 꽃바구니구나 였습니다. 누군진 모르지만 자기 아내에게 보내야 되는 꽃바구니를 이쪽으로 잘못 보낸 것 같았어요. 저는 왠지 찝찝한 기분으로 꽃을 살폈습니다. 꽃도 기분 나쁘게 칙칙한 보랏빛이 가득하더군요. 자기 아내에게 주는 거라면서 무슨 이런 꽃바구니를 보냈을까? 그렇게 생각하며 제가 그걸 보고 있자 저희 아내가 다가와 물었습니다. 뭐해 자기야? 아 이거. 안 그래도 아까 슬쩍 보는데 이 꽃바구니만 칙칙해서 눈에 띄는 거야. 그때 뒤에 있던 직원이 말하더라고요. 그거 아네모네예요, 원장님. 아네모네요? 네. 원래는 포인트로 한두 송이 넣었는데 그렇게 전부 다 아네모네로 한 건 처음 봐요. 그것도 보라색. 아네모네도 예쁜 색 많거든요. 직원은 그렇게 말하며 웃더군요. 아내는 저에게 물었습니다. 이거 누가 보낸 거야? 잘못 온 것 같아. 저는 그렇게 말하며 카드를 아내에게 줬습니다. 그런데 카드를 본 아내의 얼굴이 갑자기 창백해지는 거예요. 그러더니 저를 보고는 어색하게 웃더군요. 진짜 잘못 왔나 보네. 아내는 그렇게 말하더니 카드를 구기고 꽃바구니를 들고 가려고 하군요. 어디가? 버려야지. 잘못 왔잖아. 멀쩡한 꽃을 버린다고? 기분 나쁘잖아. 색깔도 그렇고. 그러자 그 직원이 말렸습니다. 어? 원장님 그럼 저 주세요. 아깝잖아요. 그런데 아내가 날카롭게 대답하더군요. 버린다고 했잖아요. 아내의 말에 그 직원도 저도 몹시 놀랐습니다. 자기가 더 당황한 아내는 급히 비품실로 가더니 커다란 쓰레기 봉투를 꺼내 그 안에 그 꽃바구니를 쳐넣더군요. 그 순간 저는 아내가 저에게 뭔가를 숨긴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아내의 행동이 너무 과민했거든요. 차라리 아내도 가볍게 넘겼으면 잘못 온 거라 생각하고 그만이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내의 행동은 지나치게 예민하고 불안해 보였습니다.
저는 도대체 저 꽃바구니를 보낸 사람이 누굴까 싶었어요. 아내의 행동으로 보니 왠지 잘못 온 꽃바구니 같지는 않았습니다. 누가 심한 장난을 친 건지 왠지 머릿속이 복잡하더군요. 아내는 그 꽃바구니 사건 이후로는 다시 제가 알던 아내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병원이 개원을 했으니 아주 바빴는데 그 와중에 저한테도 잘하고 여전히 저희 부모님께도 잘하고요. 모든 것은 다 똑같았지만 단 한 가지. 제 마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본능적으로 뭔가 아내에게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렇게 한동안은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그런데요. 생각을 거듭하다가 문득 개원하기 얼마 전 아내가 화를 내며 전화를 받았던 일이 떠오르더군요. 지금 생각해보니 대화 내용도 이상했습니다. 저는 왠지 직감적으로 그 전화를 건 사람이 제가 모르는 아내의 모습을 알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설사 그게 아니더라도 확인을 해봐야 직성이 풀릴 것 같았죠. 그래서 그날 밤 아내가 잠이 들고 나서 아내의 폰을 갖고 나가 해당 날짜의 통화 기록을 봤습니다. 해당 날짜 통화 목록에는 많은 연락처가 있었는데 그중 딱 번호 하나만 저장이 안 돼서 번호 그대로 뜨더라고요. 시간대도 제가 그때 들은 그 시간대인 것 같아 저는 그 번호를 따로 제 폰에 저장해뒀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전화를 걸까 말까 고민했어요. 그때 아내의 통화를 돌이켜보면 아내가 통화한 사람과 싸운 듯 했는데 괜히 제가 전화해서 문제를 만들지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왠지 전화를 해봐야 될 것 같은 직감이 강하게 들더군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는 심정으로 전화를 걸었죠. 신호가 가고 한참 뒤 거의 전화가 끊어질 무렵 받았습니다. 그런데 남자더군요. 여보세요? 저는 남자가 받아서 좀 당황했습니다. 저는 막연하게 여자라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우물쭈물하자 그 남자가 다시 묻더군요. 누구시죠? 저는 끊을까 말까 하다가 물어봤습니다. 저기 저는 임희은 씨 남편인데요. 제 말에 상대방 남자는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그 순간 와이프가 바람을 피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어 가슴이 뛰었습니다. 저는 말을 이어갔죠. 이런 전화 실례일 수도 있지만 제가 얼마 전 저희 와이프랑 통화하시는 걸 들었어요. 그런데 저희 와이프와는 어떻게 아시는 사이인가요? 혹시 같은 의대 동기신가요? 제 물음에도 남자는 아무런 말이 없었습니다. 저는 전화가 끊어진 줄 알았어요. 답답해진 제가 다시 물으려고 하는데 그 남자가 불쑥 혹시 시간 되십니까? 그러는 겁니다. 이번엔 제가 당황했죠. 다짜고짜 시간 되냐니요? 무슨 시간이요? 시간 되시면 좀 만나 뵀음 하는데요. 제가 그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무슨 일로요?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저한테 궁금하신 게 있으신 것 같은데 만나면 다 말씀드리죠. 저는 잠시 고민됐습니다. 어떤 직감상 판도라의 상자를 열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된 이상 모른 척 지나갈 수도 없었죠. 제가 알겠다고 저희 운동센터 주소를 가르쳐주며 언제 올 수 있냐고 하자 그 남자는 지금 출발하면 1시간 뒤에 도착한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렇게 누군지도 모르는 남자와 약속을 잡았습니다. 센터 앞에서 초조하게 기다렸어요. 누구일까? 왜 날 보자고 할까? 아내랑은 무슨 사이일까? 머릿속이 터질 것 같았어요. 그렇게 기다리던 끝에 저 멀리서 수수한 옷차림의 한 남자가 다가오더군요. 몸은 좀 말랐고 수염이 살짝 나 있었어요. 피곤하고 푸석해 보이더라고요. 전화 받으신 분? 예. 일단 여기 카페 가서 얘기하시겠어요? 예. 그렇게 그 남자와 저는 어색하게 마주 앉았습니다. 본론부터 바로 얘기하죠. 누구시죠? 그리고 저를 왜 보자고 하신 거죠? 그 말에 그 남자는 커피를 대뜸 마시더군요. 그러더니 한숨과 함께 말했습니다. 여기서 누가 피해자인 걸까요? 저는 무슨 똥단지 같은 소린가 했어요. 예? 이미은의 현남편인 그쪽이랑 전남편인 저랑 누가 더 피해자인 걸까 궁금해서요. 아니면 우리 둘 다 피해자인가? 저는 그 말에 갑자기 얼굴이 확 달아올랐습니다. 갑자기 전남편이라니? 이거 혹시 이상한 스토커 아닌가 싶었어요. 의대 졸업하고 병원 취업한 지 1, 2년밖에 안 된 와이프에게 전남편이라니요. 저는 기분이 확 나빠져 물었죠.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전남편이요? 그쪽이 미은의 전남편이란 말이에요? 예. 장난쳐요? 혼인관계 증명서라도 있습니까? 내가 혼인신고 다 했고 그런 과거 전력 따윈 없었어요. 당신 누구야 진짜? 혼인신고는 안 했죠. 미은이가 학생이었고 나중에 하자고 했으니까요. 하지만 저희 부부였습니다. 같이 살았고요. 저는 와이프가 예전에 동거를 했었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물었죠. 예전 남자친구 그런 거예요? 남편이요? 고등학교 졸업 때부터 같이 살면서 이미은 등록금하고 생활비 다 도와준 남편이요. 저는 이 사람이 무슨 소리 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지금 뭐라고 하는 거예요? 와이프는 학자금 대출 받아서 학교 다녔다고 했는데? 그 말에 남자는 씁쓸하게 말하더군요. 학자금 대출 어떻게 받는지는 안 돼요? 제가 다 내줬어요. 낮이고 밤이고 뼈 빠지게 일해서요. 미은이가 자기는 꼭 의사 되어야 된다고 해서 제가 희생해서 도와준 거예요. 근데 결국 뒤통수를 맞았네요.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뭐라는 거야? 이거 정신 나간 거 아니야? 미은이 좋아했나 본데 혼자 소설 쓰냐? 하지만 그 남자는 흥분하지도 않고 들고 왔던 봉투를 저에게 내밀더군요. 이게 뭔데? 보세요. 저는 봉투를 열어봤습니다.
거기에는 그 남자와 아내의 다정한 사진들과 그 남자가 아내의 이름으로 돈을 보냈던 통장 내역 사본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그 남자에게 5천만 원을 입금한 내역도 있더군요. 그 외에는 두 사람의 카톡 대화를 캡처해 프린트한 종이들도 있었습니다. 사진 속 그 여자는 분명 아내였습니다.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이게 다 뭔지 머리가 아득하더라고요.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미은이랑은 고등학교 친구예요. 미은이랑은 고등학교 친구예요. 워낙 공부 잘하고 전교 1등만 하던 앤데 부모님 일찍 돌아가시고 할머니랑 둘이 살았거든요. 근데 고3 때 할머니까지 돌아가셨죠. 저랑 그때 만나고 있었는데 미은이가 자기는 꼭 의사 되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미은이 도와주고 싶었어요. 미은이랑 저 그때 진심으로 서로 사랑했거든요. 그래서 제 대학 등록금하고 알바한 돈 모아서 미은이 다 줬어요. 그거 알고 저는 부모님이랑 의절 직전까지 갔고요. 그리고 그 후 혼인신고만 안 했지 부부로 같이 살면서 밤낮으로 일해서 미은이 등록금에 생활비까지 다 댔어요. 의대 6년 내내요. 덕분에 미은이는 크게 힘든 거 없이 대학교 잘 다녔죠. 자기가 의사 되면 저 호강시켜준대요. 그때까지만 혼인신고 미루고 도와달래요. 저는 사랑하니까, 사랑한다고 믿었으니까 바보같이 죽어라 이래서 도왔던 거고요. 병원 들어가고부터도 잘 지냈어요. 그런데 갑자기 저한테 그만 만나자고 도와줬던 건 어떻게든 돌려주겠다 하더군요. 그리고선 갑자기 연락도 다 끊어버리고요. 병원 찾아가니까 경찰에 신고까지 해버리더군요. 저도 거의 반은 미쳐서 뒤에서 수소문해봤더니 그쪽이랑 만난다고 하더군요. 결혼 전제로. 아, 내가 배신당한 거구나, 이용당한 거구나 그때 느꼈어요. 그래서 번호까지 바꿔서 연락했는데 저한테 한다는 소리가 곧 돈 보낸다고 이제 연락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외에 5천만 원 보내면서 나머지는 나중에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돈이면 다인가요? 나는 도대체 뭐였나 싶고 밤이고 낮이고 술 퍼먹으며 지냈어요. 그러다 개헌한다는 소식 듣고 저도 화가 나서 그 꽃바구니 보낸 거예요. 그 순간 그 꽃바구니를 보낸 사람이 이 남자구나 싶었습니다. 그 보라색 꽃바구니요? 예, 소심한 복수죠. 남편분이 보길 바라면서요. 이미윤이 먼저 보고 버리면 어쩔 수 없지만 그런데 공교롭게 저에게 연락이 오셨네요. 제 번호를 어떻게 아셨는지 모르겠지만요. 저는 기가 막혔습니다. 이 이야기가 정말 저와 살고 있는 아내에 대한 이야기가 맞나 싶었어요. 6년을 헌신하면서 등록금 대주고 생활비 도와줬던 거의 남편이나 다름없던 남자를 가차없이 버린 여자가 제 와이프라니요. 제가 충격으로 멍하게 있자 그 남자가 저를 가만 보더군요. 황당하시죠? 저는 오죽하겠어요? 이미윤이 저랑 헤어지자고 했을 때 오만 생각 다 들었어요. 같이 콱 죽어버릴까 아니면 나 혼자 죽어버릴까?
개고생하며 헌신했던 내 세월은 뭔가 싶기도 하고 내가 이런 얘기를 하니 이미윤이 자기도 울면서 그러더군요. 자기를 사랑한다면 제발 놔주라고. 저한테는 평생 속죄의 마음으로 살겠다나요? 근데 말과 달리 참 행복해 보입니다. 게다가 저보고도 나중에는 연락하지 말라고 자꾸 연락하면 스토커로 신고한대요. 저도 이렇게 살다간 억울해 죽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지금 남편분한테라도 알려야 내가 그나마 덜 미치겠다 싶었는데 방법이 없었어요. 결국 이렇게 먼저 연락 오셨지만요. 그 남자는 그렇게 말하더니 서류를 다시 주섬주섬 챙겼습니다. 말하니까 솔직히 제 속은 좀 시원하네요. 그쪽은 지금 죽을 맛이겠지만요. 어쩌겠어요? 그런 여자랑 결혼했으면 이런 일도 있는 거죠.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저는 가보겠습니다. 이미윤에게는 나머지 대돈도 빨리 돌려주라고 말해주세요. 저도 그 돈이라도 있어야 다시 정신 차리고 살던지 하니까요. 그리고 그 남자는 힘없이 카페를 빠져나갔습니다. 저는 멍한 기분으로 카페에 한참을 앉아 있었어요. 머릿속에서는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린가 싶은 마음뿐이었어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지만 이게 정말 와이프의 과거 이야기라는 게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몇 시간이고 멍하게 앉아있다가 저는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아내에게 줬던 통장들을 찾아봤어요. 아내가 들고 있는지 안 보이더라고요. 아마 그 통장에 있던 돈을 그 남자에게 보낸 거겠죠. 저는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응? 무슨 일이야? 나 좀 이따 시술 들어가야 되는데. 환자 많아? 응? 급한 일 아니면 집에 가서 얘기할래? 이은아. 어? 나 그 남자 만났어. 그 남자? 네, 전 남편. 그 순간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더니 지금 집이야? 어? 지금 집으로 갈게. 그리고 아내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제가 멍하게 앉아있으니 아내가 헐레벌떡 들어오더군요. 자기야. 아내의 얼굴을 보자 저는 이상하게 감정이 복받쳐서 거의 울면서 말했죠. 내가 들은 게 다 사실이야? 그 남자가 뭐라고 했는데? 고등학교 졸업하고부터 혼인신고만 안 했지. 거의 부부로 같이 살면서 내 등록금이며 생활비 다 대줬다고. 내 뒷바라지 다 했는데 나랑 만나고 자기는 버렸다고 하더라. 아내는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저는 절규하며 말했죠. 사실 아니지. 그 남자가 다 지어낸 거지? 아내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더니 말했습니다. 어떻게 만난 거야? 그 남자가 전화한 거야? 내가 전화했어. 당신 폰에서 번호 찾아서. 어떻게 알고? 시작은 그 꽃바구니 때문에. 카드를 보는 당신 반응이 너무 이상했어. 혼자 고민하다가 문득 그때 당신이 열리면서 전화하던 게 생각나더라. 평소엔 화도 잘 안 내는 사람이 그때 막 불같이 화내고 뭐라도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전화했는데 그 남자더라.
아내는 힘없이 화장대 의자에 앉더군요. 분명 다 들었고 서류도 다 봤는데 믿을 수가 없네. 그런 파렴치한 인간이 당신 맞아? 나를 감쪽같이 속이고 돌아가신 부모님까지 시골에 있다고 거짓말한 사람이 진짜 당신이야? 그럼 그때 결혼식에 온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야? 그 사람들도 돈 주고 산 거야? 나를 속이려고? 그러자 아내는 갑자기 무릎을 꿇더니 펑펑 우는 거예요. 미안해. 당신이 너무 좋아서 솔직하게 말할 수가 없었어. 나도 어쩔 수 없었어. 그 모습에 저도 같이 울었습니다. 아내와 제가 돌이킬 수 없다는 예감이 들었거든요. 왜 그랬어? 다 솔직히 말하지. 그래도 나는 당신 좋아해서 이해했을 거야. 근데 이건 아니잖아. 나를 너무 많이 속였잖아. 나 당신 무서워. 내가 아는 임희은이 아닌 것 같아. 여보 미안해. 근데 다 끝났어. 이제 그 남자랑은 아무 사이도 아니야. 속인 건 미안하지만 아무것도 달라지는 건 없어. 아내의 절규에도 저는 힘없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니야. 당신은 돈 때문에 나 선택한 거고 당신을 위해 헌신했던 그 남자를 가차없이 버린 거야. 내가 돈이 없어지면 당신은 나도 떠날 거야. 아니야. 절대 안 그래. 자기야 제발. 생각할 시간 좀 갖자. 저는 그렇게 집을 나갔습니다. 정말 사랑했던 아내의 과거. 그냥 단순히 남자를 만나거나 동거를 했다면 이렇게까지 화나진 않았을 거예요. 과거 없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건 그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내가 여태까지 보던 아내에게 그런 이면이 있다는 게, 나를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다 속였다는 게 너무 끔찍했어요. 저는 그 후에 집을 나와 센터에 있는 직원 휴게실에서 당분간 지냈습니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어요. 아내는 잘못했다고 수시로 전화를 해댔지만 저는 모든 연락을 일체 끊고 생각하고 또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결론은 아내와 더 이상 살 수 없다는 거였어요. 한마디로 정이 다 떨어졌거든요. 제 마음이 도저히 아내를 다시 보고 싶지 않더군요. 이런 마음을 아내에게 전달했고 아내는 이혼은 절대 안 된다고 버텨서 현재는 이혼 소송을 준비 중입니다. 그 남자에게 전화하니 해당 자료는 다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결혼 전 과거 자체는 이혼 사유에 크게 영향이 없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의도적으로 저를 속이고 긍정적인 부분까지 저를 속이며 그 남자에게 보냈던 부분 등은 가정 파탄의 간접적인 증거로는 쓸 수 있다고 하더군요. 그 남자 말론 아내가 전화를 해서는 왜 남편에게 다 얘기를 했냐며 다 같이 죽자는 거냐고 한바탕 난리를 쳤다고 합니다. 돈이 있어서 이혼 가치가 있는 저와 그렇지 못한 그 남자 사이에서 아내의 행동은 또 한 번 저를 실망시키더군요. 차라리 그 남자에게도 자기가 정말 잘못했다고 반성했더라면 조금이나마 마음이 달라졌을지도 몰랐습니다.
저는 하루빨리 이혼 후 모든 것을 털어버리고 싶습니다. 많이 좋아하고 사랑했던 만큼 아내에 대한 기대와 바람이 컸던 만큼 그 상처와 배신감도 참 큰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해결이 잘 돼서 다시 마음의 평안을 되찾고 싶을 뿐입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